그냥 다 대가리, 대가리 박아 찢어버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우리가 여기 왜 왔느냐. 이천십구 학년도 국어 영역이 굉장히 지금 화제거리잖아요. 되게 뜨거운 감자인데,
저희가 어려웠던 국어, 뜨감이었던 그 국어의 오답률 top three 문제들을 저희가 간추려서 여러분들과 함께 읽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 줄 한 줄 읽어보면서 약간 여러분들의 마음을 한 번 더 공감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답률 삼 위부터 이렇게 이 위, 일 위 이렇게 볼 건데요.
음.
처음 문제는 십오 번 문법 문제죠. 제가 다 읽으면서 한번 가볼까요? 표제어 A와 예문 B, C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것은 기역, 약속 날짜를 너무 받게 잡았다.
오케이.
이런 말을 근데 쓰나요?
보상님들도 이런 단어는 굳이 그런 단어를 써야 하는가 라고 했을 것 같아.
<laughs> 어. <laughs> 디귿, 시간이 더 필요한데 제출 기한을 너무 바투 잡았다. 파투. <laughs> 파투 아니야, 파투?
바투, 빠투는 알아.
<laughs> 어, 어, 빠, 아, 빠른 투표, 아, 빠투 부탁드립니다.
빠, 빠른 투표.
막 이런 거.
어, 뭔가 사투리를 읽어야 될 것 같아.
어.
시간이 더 필요한데 제출 기한 너무 바투 잡았다.
<laughs>
애초에 모르는 단어를 내버리는 약간
어, 맞아.
음.
그런 느낌이 확 드네.
삼 번, 우리 아들은 이미 너무 밭아서 큰일이야. 아, 이런 뜻으로 쓰이는군요.
정말 놀랍군요.
두 개 다 거나 막
짧고
응.
짧고 가깝다 뭐 그런 것 같아.
가깝다 특성, 특성.
일단 기역하고 니은 보기를 보면 밭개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받다의 활용형이야.
어. 아, 그러니까 받기라는 다른 뜻이 생경생 게 아니니까 사전에 등록될 수 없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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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여기서는 바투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근데 이게 또 헷갈릴 수 있는 게 웬만하면 문제를 다 그렇게 주는 거 알지? 맞는 거, 어.
지가 더 많은 거야.
솔직히 세 개, 두 개면 세 개인 걸 골라야, 골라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laughs> 어. 어,
맞아, 맞아.
근데 여기서 바투가 두 개야.
맞아, 맞아. 게다가 C가 둘 다 기역이야. 그래서 더 헷갈리는 거야, 이게.
아니, 이런 뭔가 답이 아닐 것 같아.
답, 어, 답이 아닐
그니까 맞아, 그런 거.
근데 이건 좀 못됐다.
진짜.
음, 근데 평가원이 원래 이런 스타일은 맞긴 하지.
원래 못됐잖아.
어.
이게 이 문제가 아무래도 정답률이 낮았던 이유는 일단 선지 배열에서부터 너무나도 뭔가 평소와 약간 살짝은 달랐지. 이런 거 원래 우리가 아는 걸로 줘. 우리 그냥 밭 갈 때밖에 안 써.
이건 진짜 자신 있게 이걸 찍었어도 뭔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봤을 것 같아.
맞아, 맞아.
뭔가 별치고 넘어갔을 것 같지 않아?
선, 선지 때문에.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오 번 그런 문제였습니다. 참. 아휴.
야, 삼 위부터 이러면 어떡하냐?
그니까. 자, 그러면 사십이 번 오답률 top two 제가 한번 주도적으로 읽어보고 들어와.
예.
오케이. 맞짱 까는 거야 그냥.
이제부터 읽-, 읽어주세요!
사십이 번 들어와. 씨. 일단 윗글을 참고할 때라는 부터 되게 성의가 없지 않아? 윗글을, 윗글을 참고하래. 그냥 전부 다 보라는 거잖아.
오케이.
보기. 명제. 모든 학생은 연필을 쓴다. 와, 어떤 학생도 연필을 쓰지 않는다는 반대 관계이다. 보기는 대충 알겠어.
근데 왜 둘 다 거짓인 게 가능하지?
둘 다 거짓인 건 가능해. 일부 학생만 연필을 쓸 수 있잖아.
아.
보기에서 일단 키워드를 따고 가자고. 가능세계의 완결성과 독립성에 따르면이지. 일 번. 이 번 가능세계의 포괄성과 독립성이지.
음.
삼 번 완결성이지. 사 번 포괄성이고 오 번 일관성이야. 그럼 완결성, 독립성, 포괄성, 그리고 일관성까지.
음.
가능세계의 네 가지 특징이 있는 거야. 그것에 대해서 파악하는 문제인 거지.
아, 근데 가능세계라는 단어를 듣자마자 너무 짜증이 나는데?
그러니까
네 번째 문단에 있는 거지.
네 가지 성질을 갖는.
아, 여기 성질이 맞네 맞네.
음.
가능세계는 네, 다음에 네 가지 성질을 갖는다. 첫째는 가능세계의 일관성이다. 포괄성은 어떤 것이 가능하다면 그것이 성립하는 가능세계는 존재한다는 것이야.
똑같지 않아?
음, 가, 거의 같은 말인 것 같아.
응? 뭔가 가능이란 거 단어가 되게 이상해 보이지 않아 갑자기?
어, 갑자기.
게슈, 게슈타트 붕괴라고 알아?
아, 게슈탈트 불괴.
게슈탈트 붕 <laughs> 불, 불괴 말고.
<laughs> 공간 불괴. <laughs>
<laughs> 완결성이야. 어느 세계에서든 임의의 명제 P에 대해 P의 배중률.
배중률이 뭐야?
사람 이름, 사람 이름 아니야?
프라임이네. 이게.
배중률. <laughs> 안녕하십니까, 배중률.
<laughs>
뭔 소리지?
진짜 왜 시공간이 나와? 뒤틀어버리고 싶다.
근데 이건 진짜 이해하려고 하기 시작하다 보면은 절대 못 풀어.
와.
이거 정말 수식처럼 봐야지 풀 수 있어.
어, 맞아, 맞아.
한 가능세계는 일단, 일단 끝까지 읽어보자. 다른 가능세계 더블유 투의 시간과 공간으로 이어질 수는 없다.
<laughs>
다 풀었어.
아, 진짜?
어, 이거는 뭐 풉니다. 솔직히 수능장에서 어떻게 이걸.
뭔가 부연 설명에서 멘탈이 개 박살나는 것 같아.
어, 나 맞아.
이거 답이 뭐예요?
난 별로 풀고 싶지 않아.
아, 아, 나, 디디디.
<laughs> 불고 싶지 않아. 교수님이 썼다는 게 딱 보이네.
어, 학생의 수준을 고려하지 않은 난이도.
어. <laughs>
어, 이게 적절한 문제야 또.
사실 적절하지 않은 거면은 적절한 거 보면서 조금씩 이해가 되거든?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적절한 걸 골라야 되니까 더 어려워.
선지를 보면서 공부했는데
이제 다음으로 오답률 일 위인 비문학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답률 일 위라고 해서 뜨자마자 저는 바로 풀었거든요. 근데 저는 선지만 보고 바로 풀었어요. 왜냐면 저는 물리를 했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고등학교 과학에 딱 있을 텐데 만유인력 원래 나오지 않아요?
너 배웠어? 이거를 풀 때 네 물리적인 그걸 써서 풀었어?
아니, 아니? 아니? 난 지문에서 찾아서 풀었.
그러니까 물, 물리를 수능에서 치는 사람만 그렇게 풀 수 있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좀 일부한테 유리한 문제는 좀 그래.
<laughs> 근데 물리를 푼 학생들도 선지를 보고 풀 수 있다고 내가 했잖아.
어.
그래서 나도 처음에 자신만만하게 일 번 딱 보고 아, 이게 정답이네 하고 바로 했거든?
어.
근데 틀렸어. <laughs> 물리를 한 친구들도 오히려 알고 있으니까 낚이기 쉽다.
어. 이게 뭔 문제야 그러면?
음, 감안해서?
아니 물리 보는 이과, 물리 안 보는 이과, 문과.
어, 진짜로?
여러분 문과 여러분들 분노하세요.
이거는 <laughs>
아! 문과, 문과라서 분노합니다 진짜.
앞에 지문 읽어보려고 하는데 아, 지문 보자마자 그냥 찢어버리고 싶었어 <laughs> 진짜로.
근데 이게 딱 A만 보면은 풀 수 있긴 해. 그래서 여기서 식을 찾을 수가 있어. 만유인력은 질량곱에 비례하고 거리 제곱에 반비례한다.
사실 나는 하나도 이, 이해가 안 돼.
이 필요한 정보만 딱 읽으면은 상관이 없다.
근데 그런 사람들 입장에서 필요한 정보인지 안 필요한 정보인지 어떻게 알아?
음, 아, 그치, 그치, 그치.
나 같으면 막 이런 데 집중했을 것 같아. 오히려 막 만유인력은 두 질점이 서로 당기는 힘이래. 질점이 뭐지?
그러니까 이게 특히 문과는 처음 들어보는
어!
음.
말이니까 이런 거에 혹한다니까.
크기가 없고 질량이 모여있다고? 뭐 이런 신비로운 게 있어? 이러면서.
<laughs> 반지름이 커지면은 무게가 더 커지는 거야. 저, 저 질량이 커지는 거야.
아니 왜? 아, 밀도가 균질한데 밀도가 균질한데 부피가 커지니까 당연히 무거워지지.
어, 부피가 커지니까. 그니까 당연한 선지인데 내가 틀렸어.
당연하게 안 보여.
이 번 선지를 보면은 이것도 낚시야. 이게 같은 문자로 줬잖아. small m으로 줬어, 둘 다. 그래서 공식이 어떻게 쓰지, 써지냐면
공식이 나와?
음.
앞에 얘기한 거는 엠엠이 되고 뒤에 얘기한 거는 태양의 질량을 M, large M이라고 썼으면 엠엠 이렇게 돼.
응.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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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뭔지 <laughs>
아, 진짜, 진짜 모르겠어. 진짜 모르겠어.
마이크는 주워야지.
이 질점에서
어, 만유인력이 느껴지는데 지금?
만유인력이 느껴져. 애초에 문과생의 시점에서 이 문제를 봤을 때 그냥 다 대가, 대가리 바로 찢어. <laughs> 반성할 필요는 없어, 이과생들.
<laughs> 아니
어, 근데
<laughs>
그게 그게
약간 자기가 죄 지은 것처럼 그러는데?
어.
이게 진짜 나도 물리 원에서도 나올 만한 문제겠구나.
어, 진짜?
읽는 거 자체가 짜증나는데 어떡해.
뉴턴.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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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하면 안 되지.
뉴턴 개.
뉴턴 얼마나 위대한 사람인데.
안 되지. 뉴턴.
저희가 오늘 오답률이 제일 높았던 문제 세 문제를 풀어봤는데요.
응.
나는 솔직히 맞췄더라도 잘못된 과정으로 맞췄을 것 같아.
응.
너무 어려워. 많이 화난 것 같은데?
<laughs> 화난 거 같아.
아, 화 안 났지. 학문을 학습할 수 있는가에 대한 능력을 묻는 게 아니라 어찌 보면 인내심 테스트가 아니었나.
아, 맞아, 맞아. 나도 그런
맞아, 진짜
솔직히
느낌 많이 느꼈어.
맞아.
진짜
지문을 읽다가 얼마나 멘탈이 안 터질 수 있냐, 내가.
어, 누가 눈알을 빠르게 굴리느냐.
응.
어.
응.
바투?
맞아.
뭐 집에 바지, 바지 두 개야?
<laughs> 까다롭게 냈다, 많이. 평가원이 이 영상을 본다면 조금 반성을 해서 내년에는 더 괜찮은 문제를 내기를.
이건 대학에서 수학할 능력을 평가하는 게 아니야.
어. 네.
애들 기 좀 세워주세요. 누가 우리 애들 기죽이래?
여러분 정말 이거 보시느라 수고 너무 많으셨고 진짜 고생 많으셨고 <laughs> 진짜 고생 많으셨고.
<laughs> 맞아, 진짜 그 말밖에 할 말 없어.
어, 맞아.
구독하고
구독하고 좋아요.
구독하고 좋아요.
좋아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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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힘들어.
<laughs> 야.